현재 거래 수준을 본다면 뭐 제가 장담하건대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건 분명하다. 아무도 관심이 없는 종목이 돌기 시작할 때 초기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, 왜냐하면 이 종목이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주가는 많이 빠졌는데 작년만큼의 배당 혹은 작년보다 조금 빠진 배당을 준다고 했을 때 한 칠, 팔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. 아, 이 종목이 제가 저도 잘 몰랐는데 얼마 전에 나온 리포트를 보니까 백화점 중에서 영업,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내후년인가요? 그 광주에서 자리를 옮겨서 판매 면적을 세 배 늘리겠다. 지금 만 평 정도인데 삼만 평으로 늘리겠다라는 현재 가격대에서 배당 수익률 기준으로 한 칠, 팔 퍼센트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은 어, 여기서 우리나라 경기가 정말로 급전직하고 소비가 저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이 분기 실적 바닥 찍었을 만한 종목으로는 이거 실적 발표했습니다. 어, 시장 예상보다 엄청 나쁜 실적이었죠. 근데 주가는 그때부터 올라갑니다.